형 괜찮으세요?
네.
괜찮아요.
네.
지금 그 담배를 계속 끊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, 사실. 그쵸?
아, 그럼요. 아까 그 You Are So Beautiful의 그 굿바이, 굿바이 그 한마디는 정말 절절.
그렇죠. 예전에 저도 잠시 담배를 피다가 끊은 적이 있거든요.
네.
네, 그때 끊을 때 느낌이 <clears throat> 모든 사물이 담배처럼 보여요. 그래서 지금 태호 형님 지금 옷에 달려있는 이것들이 약간 좀 담배, <laughs> 평소에 즐겨 피시던 약간 얇은 담배 느낌도 나고.
어디다 대고
아, 오늘 참 여러분들께 저희가 여러 가지 노래와 재밌는 얘기들을 해드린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최근에 우리 정동하 씨 망사 입고 앞으로 나간 게 가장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았던 것 같은데, 만지셨던 분들 꼭 다시 오셔야 됩니다. 아, 농담이고요. 저희가 또 대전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음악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실 K-팝이나 아름다운 음악이죠. K-팝이나 싸이나 이런 음악이 주류를 이룰 때 저희는 숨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, 아, 우리가 너무 모르는구나. 그때 조용필 선배님이 등장해서 바운스로 발칵 뒤집어 놓는 바람에 그것이 아니었구나. 또 다른 무언가가 있구나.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. 제 말이 맞죠? 동하는 8년 전에 아이돌로 갈 뻔했어요.
제가요?
그 기로이지 않았었나요?
저는 지금 서로 가느냐 마느냐 그런 <laughs> 상황이 있었죠, 그때.
그래서 당시에는
네, R&B가 대세였죠, 그때. 네.
박효신 씨나 SG워너비 그쪽 가창으로 가고 있었죠, 정동하 씨.
약간 그쪽으로. 왜 그러세요?
죄송합니다.
<laughs> 안 좋으신 대답인데.
그때 제가 소는 너무 많다. 말이 필요하다. 말이. 정동하 씨가 정확히 말이 된 것 같아요.
말이요? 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앵콜곡은 좀 특별하게 형님이. 네.
제 와이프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 반대편, 지구 반대편에서 와이프가 되게 조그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커다란 아이를 손을 잡고
그래서 좋아요. 네.
저건 센스쟁이.
네, 그 친구 아까 전에 안 되는 친구죠? 아닌가?
I love you.
네. 아닌가요? 네. 네.
그 조그만 여자가 커다란 아이를 손을 잡고 이스라엘을 걷고 있습니다.
와, 네. 약간 그 계급이 약간 병장쯤 되는 것 같아요. 느낌이. 네.
저하고 같은 사연인가? 그녀에게 들려드리는 노래를 하겠습니다.